자, 본 영상은 원순열 접근법 특강식 영상입니다. 그래서 뭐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처음 배우는 학생들한테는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접근법이니까, 말 그대로 접근하는 팁 뭐 이런 거니까 이제 처음 배우는 학생들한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은 이제 대상, 이제 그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대상은 고이, 고삼, 이제 즉 확통을 이제 한 번 이상 받거나 아니면 원순열 문제로 고민해보고 실험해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만든 영상이라서 아주 세밀한 증명은 제가 증명은 다 해드릴 거지만 세밀한 증명은 조금 생략을 할 것입니다. 일단 참고해 주시고, 제가 설명을 어떻게 드릴 거냐면 관점 일과 관점 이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거 예외되는 상황, 예외되는 상황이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 어떨 때는 관점 일로 접근하는 게 편하고 어떨 때는 관점 이로 접근하는 게 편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자, 그리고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게 제가 현장에서도 가르쳐 보니까 이제 입체도형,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입체도형의 원순열 문제가 나오면 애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이때는 어떻게 접근하는지 편한지 아니면 어떻게 접근하면 또 어려운지를 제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 자, 그럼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순열에서 세 번째 섹션, 자, 원순열인데, 자, 지금 이거는 제가 조금 증명을 해드리면 만약에 일, 이, 삼을 원순열 한다고 해볼게요. 일, 이, 삼. 그럼 일, 이, 삼 요렇게 나오고, 자, 요거를 일을 백이십 도 요렇게 돌렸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일이 여기 되고 이는 오른쪽으로 밀리니까 여기 이, 삼은 위로 밀리니까 요거 삼 요렇게 되겠지. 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요렇게 밀, 밀면 백이십 도 밀면 여기 일 되고 이는 위로 올라가니까 이, 삼은 밑으로 내려가니까 요렇게 되겠지. 맞지? 그럼 원순열은 요거 셋 다 똑같은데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읽었다라고 해볼게. 요렇게, 요렇게 읽어버리면 요거는 백이십삼, 여기서는 요렇게 읽으면 되니까 삼백십이, 요거는 요렇게 읽으면 되니까 이백삼십일이지. 요건 셋 다 무조건 다르지. 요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니까 크기가 정해졌다는 소리는 우리가 다르게 보는 거잖아. 그래서 요건 요렇게 적어볼게요. 원순열 대 직순열은, 직순열이라는 말은 뭐냐면 그냥 직접 쭉 나열했다 이 말이야. 원래 요런 용어는 없지만 내가 편의상 직순열이라고 해볼게. 그 원순열은 지금 그림상에서는 지금 한 개인데 직순열은 요렇게 세 가지가 나오지. 세 가지 요렇게. 맞지? 그리고 우리가 중, 중학교 때 배웠던 것처럼 안쪽 바깥쪽에서 접근해 보면, 아, 원순열은 이렇게 되겠네. 직순열에서 삼으로 나눈 거지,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내가 정리를 해주면 요렇게 정리를 해줄게. 원순열은, 원순열은 요게 직순열, 직순열하고 아래쪽에는 회전시 같은 경우의 수로 나누어 준다. 요렇게 같은 경우의 수로 나눠준다. 그래서 원순열로 이제 내가 학생들한테 가르쳐 줄 때는 보통 나는 요렇게 가르쳐 줘 버리거든. 그냥 이렇게 문제 나오면 무조건 요거 먼저 생각을 해라. 요거를 퍼스트. 그러니까 직선을 쭉 배열하고, 그 다음에 세컨로는 회전시 같은 경우의 수로 따져주라. 요렇게. 그러니까 학생들이 뭐냐면, 자, 관점 일은 회전을 동시에 고려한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학생들이 어려워해. 어렵다. 요렇게. 이렇게. 근데 요거는 회전은 나중에 고려하는 거니까 이, 어, 이거는 나열하고 회전하는 것을 동시에 따지니까 어려운 거고, 요거는 나열하고 회전하는 것을 끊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나열하고 끊었다가 회전하고 생각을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거니까 이게 받아들이기가 조금 쉽다가 되는 거예요. 쉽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림을 좀 그려서 또 설명을 해줄게. 그림을 총 내가 아홉 개를 그려줄게. 아홉 개를. 자, 일단 첫 번째. 만약에 지금 요렇게 정사각형이 있고 요렇게 네 명을 배치한다라고 볼게. 네 명을 배치한다. 그럼 자, 내가 관점 일로 먼저 풀어볼게. 관점 일로. 자, 일, 이, 삼, 사에 학생이 있는 거야. 그럼 일 번 학생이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회전을 따지면 이게 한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한 가지. 왜냐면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여기 앉든 회전하면 다 똑같잖아. 맞지? 그럼 일 번 학생이 지금 여기 앉았다고 해볼게. 그럼 이 번 학생이 앉을 경우의 수는 하나, 둘, 세 가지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 나머지는 삼 팩이 나오는 거지. 삼 팩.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근데 내가 관점 이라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 관점 이. 관점 이가 요거예요, 요거. 지금 일, 이, 삼, 사 네 명을 자리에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나오는데, 요거 일, 이, 삼, 사 학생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그냥 사 팩이야, 사 팩. 이렇게. 쌤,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회전하면 똑같지 않아요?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직순열. 그러니까 회전을 안 한다고 먼저 생각해봐. 그럼 네 자리니까 네 명 때려박으면 사 팩 나오지. 맞지? 그 다음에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회전시 같은 경우 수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요거 사로 나눠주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관점 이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회전을 관점 일은 동시에 고려하는 거야. 앉으면서 회전하는 것도 동시에 고려해야 되는데, 관점 이는 딱 정지된 상태에서 나열 먼저 하고, 이제 나열, 요렇게 직순열을 나열하고, 그 다음에 회전 고려하면 돼. 회전. 그럼 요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하나 더 설명해 줄게. 하나 더 그려볼게. 만약에 요렇게 여덟 개 자리가 있다라고 볼게. 여덟 개 자리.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이거 일 번 관점으로 해볼게. 자, 그러면 일 번 학생이 앉을 수 있는 경우수는 요거 몇 가지 나올까? 몇 가지 나와? 요거 두 가지 나오는 거 알겠어? 두 가지? 왜냐하면 여기 앉거나 여기 앉는 경우는 회전하면 똑같지. 회전하면. 맞지? 근데 내가 만약 녹색으로 표시하면 빨간색하고 녹색 부분은 요거는 이렇게 뒤집지 않고서는 요게 다르잖아. 맞지? 요, 여기는 왼쪽에 있고 여기는 오른쪽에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정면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맞지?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뒤집지 않고서는 요건 다른 경우지. 그래서 요건 두 가지 앉는 거지. 두 가지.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실제로 여기 앉았다라고 해볼게요. 요 색깔 칠했는데 일 번에 앉았다라고 해보자. 그럼 이 번에 앉을 수 있는 경우는 여기서는 좀 적어보면 우리가 이렇게 정면에서 바라보면 여기 오른쪽이잖아. 오른쪽. 그렇지? 요거는 오른쪽에서 살짝 멀다. 요거는 오른쪽에서 많이 멀다. 요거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정면이지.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정면 더하기 오른쪽이지. 그 다음에 요거는 왼쪽이고 요거는 왼쪽에서 멀다. 요렇게 되는 거지. 일 번에 여기 앉는 순간에, 여기 앉는 순간부터는 이게 오른쪽 이름이 다 다르잖아. 이게 오른쪽, 오른쪽 멀다, 오른쪽 많이 멀다, 정면, 정면 오른쪽, 왼쪽 멀다, 왼쪽 가깝다. 요렇게. 맞지? 그래서 요거 일곱 명이, 나머지 일곱 명이 앉을 수 있는 경우 수는 요거 칠 팩 요렇게 주면 되겠네. 이 곱하기 칠 팩. 자, 이렇게 나오는데 관점 이는 바로 뭐냐면, 자, 이거를 그냥 아예 정지됐다 생각하면 돼. 그럼 정지됐다라고 한다면 지금 그림이 좀 여기 좀 많이 내가 적어서 따로 적어보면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앉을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나올까? 정지됐다라고 한다면 그냥 직순열. 그럼 팔 팩 요렇게 주면 돼, 그냥. 왜냐면 자리 여덟 개니까. 그리고 나서 회전식 같은 경우 수 따지면 돼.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지. 그럼 요거 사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요거 두 개 똑같지? 똑같은 거야. 왜냐면 요거는 팔 곱하기 칠 팩 해주고 사로 나누면 슥슥 해주면 요거 똑같잖아. 이 곱하기 칠 팩이랑 요거랑. 맞지? 그래서 학생들이 사실은 이렇게 보여주면 이거를 어려워해. 아까 말한 대로 다시 말해주면 회전을 동시에 고려하는 거니까. 회전하고 나열이 있으면 이거를 같이 고려하니까 애들이 어렵다고. 근데 관점 이는 회전하고 나열하는 것, 나열하고 회전하는 것을 이렇게 가운데로 끊어버린 거야. 그래서 나열하고 끊었다가 회전하고 이렇게 따지는 거니까 애들이 받아들이기가 이게 조금 더 쉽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또 접근해 볼게. 그럼 만약에 이제 관점 이로 바로 설명을 해줄게. 그럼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관점 이로 풀면 어떻게 주면 될까? 육 팩이지 그냥. 맞지? 그 다음 회전식 같은 경우의 수는 정삼각형이라고 한다면 요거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네 번째, 만약에 직사각형도 한번 해볼까? 직사각형도 요렇게 나오면 관점 이로 접근하면 그냥 팔 팩. 그 다음에 회전 고려하면 돼. 회전을 고려하면 여기서 요렇게 대각선으로 끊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랑 요렇게랑 지금 두 가지가 똑같지. 그래서 요거 이로 나눠주면 된다 이 말이야. 요렇게. 자, 요렇게 나오는데, 자, 이거 내가 지금 제일 처음에 아홉 개를 적어준다고 했지. 아홉 개. 아홉 개를 그림 그려준다라고 하는데 지금 네 개를 그린 거야. 자, 근데 이거 다섯 번째. 자, 이제 입체도형인데, 입체도형에서는 주의할 점이 있어. 주의할 점이. 자, 그게 뭐냐면, 여기 회전을, 회전을 두 번 고려한다. 요거를 좀 조심을 해야 돼, 이게. 회전을 두 번 고려를 해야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좀 내가 적어볼게. 입체도형인데, 자, 편의상 이게 정육면체 먼저 해볼게요. 정육면체 요렇게. 정육면체를 먼저 해볼게요. 자, 요것도 관점 일로 내가 먼저 해볼게요. 관점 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요렇게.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숫자를 여기다 칠한다고 해볼게. 자, 그럼 관점 일로 한번 해볼게요. 관점 일로 회전을 동시에 한번 고려해볼게. 자, 일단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어떻게 돼? 우리 친구들 보고 요거 적극적으로 대답도 해봐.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 얼마입니까? 이렇게 하면 뭐 한 가지, 여섯 가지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 생각하면서 보자. 그러니까 어떤 게 더 어렵게 느껴질지를 너가 보면서 생각을 하면 돼. 자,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요거 한 가지지. 만약에 일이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요거 앞판에 들어가든 뒷판에 들어가든 돌리면 다 똑같잖아. 맞지? 회전을 동시에 고려하면. 그럼 일이 여기 들어갔다라고 볼게요. 요거. 그 다음에 이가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또 몇 가지인데. 자, 요거는 케이스를 나눠야 되겠지. 무슨 말이냐면 케이스를 요렇게 분류를 해야 되겠지. 왜냐면 일이 여기 들어갔다라고 하면 이가 지금 요렇게 정면에 들어갈 수도 있고 요렇게 옆면에 들어갈 수도 있잖아. 옆면. 맞지? 그래서 요 케이스를 좀 나눠 볼게. 자, 요거는 굳이 안 적어도 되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이가 만약에 정면에 들어간다 이러면 요거 몇 가지야? 요것도 한 가지지. 무조건 정면에 들어가야 되니까. 맞지? 그 다음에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네 가지가 아니라 요것도 한 가지지. 왜냐면 일하고 이를 요렇게 잡고 삼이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요렇게 돌리면 다 똑같잖아. 맞지? 일, 이를 요렇게 잡고 요렇게 돌아간다라고 한다면. 맞지? 그러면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 한 가지지. 그 다음에 사부터는 이제 요게 삼 팩이 되는 거네. 이유를 말해주면 사가 지금 여기 들어가, 사가 요 빨간색에 들어가든 요 뒤에 녹색에 들어가든 사가 빨간색에 들어가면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는 건데 사가 오른쪽에 있으면 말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지. 맞지? 그럼 회전 방향이 다르니까 그때는 세 가지 나오는 거지. 그럼 나머지 두 가지 한 가지니까 삼 팩이지, 삼 팩. 자, 요렇게 나오는 거고. 자, 여기서도 한번 해볼게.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요건 그냥 적고 해볼게. 일이 들어갈 수 있는 한 가지고 이가 들어갈 수 있는 거, 옆면에 들어간다고 한다면 요것도 한 가지지. 왜냐면 이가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돌리면 다 똑같잖아. 자, 그 다음에 삼, 사, 오, 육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삼이 요렇게 들어가면 옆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삼이 뒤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돌고 삼이 위쪽으로 있으면 위로 도는 거니까 방향이 다 다른 거니까 사, 삼, 이, 일이 되는 거지. 이렇게 결국 여기 사 팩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여섯 가지, 스물네 가지 나오는 건데 다 합치면 서른 가지 나오는 거야. 서른 가지. 요게 관점 일인데, 자, 요거 내가 관점 이로 한번 풀어볼게. 관점 이. 여기다 다시 그려서.
자, 관점 이로 풀면 이것도 요렇게 해주면 돼. 아까 요렇게 말했었지. 직순열에서 회전식 같은 경우. 자, 그럼 요거 직순열하면 그냥 육 팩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회전을 안 한다 생각하면. 그 다음에 회전식 같은 경우에서는 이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지금 몇 개인데? 여섯 개지, 여섯 개. <clears throat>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고, 옆면들도 다 될 수 있으니까 요거 여섯 개 나오는 거지, 밑면. 이렇게. 맞지? 그럼 이게 입체도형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밑면이 딱 돼버리면 밑면 고정했다 해봐. 밑면 고정. 자, 그리고 나서는 요 옆으로 회전 더 한 번 더 되지. 맞지? 옆으로 요렇게 돌아갈 수 있잖아. 처음에는 그냥 막 굴러다니다가 밑면을 딱 고정시키고 나면 이게 옆으로 요렇게 회전이 될 거 아니야. 그 위에서 요렇게 내려다 보면 요게 정사각형 모양이 나오지, 정사각형. 그래서 곱하기 사 해주면 되는 거야. 요게 옆으로 회전했을 때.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요거도 요거 두 개 더한 것처럼 서른 가지가 나와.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딱 봤을 때도 느낌이 어떻는데, 관점 일보다는 관점 이가 좀 편하지 않아? 관점 일은 이미 케이스를 지금 두 개 나눈 순간부터 애들이 어려워하잖아. 맞지? 그래서 이때는 관점 이가 조금 더 편해. 자, 그럼 내가 몇 개만 좀 더 해볼게. 육. 만약에 이렇게 정사면체라고 할까? 정사면체. 그럼 요거도 자, 관점 이를 내가 먼저 해볼게. 관점 이를 먼저 하면 정지된 상태에서 배열하면 사 팩 나오지. 그 다음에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지금 네 가지지, 네 가지. 맞지? 그 밑면 고정시키고 옆으로 회전한다라고 한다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게 요렇게 보일 거 아니야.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렇게. 맞지? 요 점을 내가 지금 칠하는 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 점이 될 것이고 아래쪽에 이 삼각형이 바로 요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봐도 정삼각형이지. 그래서 옆으로 회전한다고 한다면 세 가지 요렇게 나오지. 그래서 정답은 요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좀 자리가 그래서 여기다 또 마저 적어볼게. 몇 개만 좀 더 적어볼게. 자, 그럼 만약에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만약에 이게 정사각뿔이라고 해볼게. 정사각뿔. 정사각뿔이라고 한다면 요거도 오 팩에다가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똑같은 게 지금 하나도 없잖아. 그래서 곱하기 일. 그 다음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렇게 정사각형만 볼 거 아니야. 그래서 사, 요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야. 아, 알겠어. 요렇게 나오는 거고. 자, 여덟 번째. 자, 지금 여기는 정육면체라고 했는데 내가 요거 직육면체도 한번 해볼게. 직육면체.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에이에이비라고 해볼게요. 요거. 그럼 요것도 원순열로 하면 육 팩이지, 육 팩. 그 다음에 여기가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여기라고 한다면 같은 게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지, 요거. 그럼 네 개 나오는 거지, 네 개. 맞지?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거를 옆으로 이제 회전한다라고 해볼게요. 요렇게 옆으로 회전. 옆으로 회전한다라고 한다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렇게 직사각형이 보일 거 아니야. 직사각형. 그럼 아까 사 번에서 한 것처럼 요렇게 끊어버리면 요렇게 회전할 수도 있고 또 요렇게 회전할 수도 있잖아요. 요렇게. 맞지? 그럼 회전시 같은 경우는 수가 두 가지니까 요렇게 나눠주면 되지. 요렇게. 자, 간혹 학생들이 요걸 가르쳐 주다 보면 또 이래 말해. 선생님, 밑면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잡아도 되는가? 잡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요렇게 잡으면 더 쉽지. 왜 그러냐면 육 팩에다가 여기를 밑면을 잡으면 요거 이 나오는 건데 여기를 밑면을 잡으면 모양이 요렇게 나올 거 아니야. 요렇게. 맞지? 지금 요거 색깔 칠한 게 여기를 말한 거야. 그럼 요거랑 같은 게 요 위가 있으니까 두 가지지. 그럼 이제 옆으로 회전한다라고 한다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거 정사각형이잖아. 그래서 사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뭐 어차피 요렇게 똑같지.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야. 맞지? 자, 그 다음에 구 번. 자, 구 번은 마지막 아홉 번째는 지금 여기다 좀 적어볼게. 자, 요렇게 하고, 자, 요거 셋 다 길이가 다 다르다라고 볼게. 자, 요것도 관점 이로 하면 육 팩에다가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몇 개? 두 가지 나오는 거지, 두 가지. 요렇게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그럼 만약에 요거를 위에서 요렇게 내렸다, 내려다 봤다라고 한다면 요게 직사각형이잖아. 그래서 옆면이 될 수 있는 게, 옆으로 회전한다를 감안하면 요거 두 가지 요렇게 나오는 거지. 따라서 요렇게 접근하면 돼. 자, 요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원순열 문제는 이제 관점 일이 있고 관점 이가 있는데, 사실 내가 학생들한테는 입체 도형일 때는 회전을 두 번 고려하니까 그때는 관점 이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쉽다라고 가르쳐줘. 아까 말한 대로 관점 일은 이제 나열하고 회전을 동시에 고려하기 때문에 애들이 어려운 거고, 관점 이는 요거 두 개를 쪼개서 나열을 먼저 하고 끊었다가 회전 고려하는 거니까 애들이 받아들이기 쉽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요거는 내가 제일 처음에 말한 대로 전제 조건이 있어. 전제 조건. 전제 조건이 뭐냐면, 이거는 만약에 색깔을 칠한다라고 한다면 그 색깔을 모두 사용할 때만 가능한 거야. 모두 사용할 때. 그리고 색깔 수가, 색깔 수가 색을 칠한다라고 했을 때 영역의 수보다 더 많을 때는 관점 이로 접근해도 돼. 관점 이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라고 해볼까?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 나왔다라고 해보자. 요렇게, 요렇게 나와있고 지금 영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그리고 색을, 색이 여덟 개가 있는데 여기 칠하는 경우 수를 물어봤다 해볼게. 그러면 색은 여덟 개니까 더 많잖아. 색깔 수가 영역 수보다. 그때는 관점 이로 풀어도 돼. 요거는 그냥 여덟 개 색깔 중에서 여섯 개를 선택한 후에 육 팩에다가 회전시 같은 경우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요거 육으로 나눠줘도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자, 요렇게 되는 건데, 주의할 점은 만약에 색깔이 여기가 네 개밖에 없다라고 하죠. 네 개. 네 개고 여섯 개 영역을 색깔 칠한대. 아, 여섯 개 영역을 색칠한대. 자, 그러면 이게 네 개 영역을 칠하면 분명 두 개는 두 번 색칠하겠지. 맞지? 예를 들면 빨, 초, 노, 파 하면 여기 빨초를 뭐 한 번 더 이렇게 빨초 이렇게 칠해야 되겠지. 맞지? 그래서 두 번 칠해야 될 경우가 생기는 거잖아. 이때는 관점 이가 통하지 않아. 관점 이가. 그때는 어차피 관점 일로 해서 이걸로 해서 접근해야 돼. 근데 이렇게 나오는 문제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 다 아주 고난이도 문제들이거든. 케이스를 나눠야 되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이 케이스를 요렇게 아까 요 문제처럼 케이스를 쪼개는 순간부터 애들이 어려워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건 어쩔 수 없이 관점 일로 해야 돼. 적어도 내가 볼 때는 말이야. 근데 그 이외의 문제들은 이제 관점 이로 푸는 게 조금 더 편하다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참고하면 되고, 자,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문제는 굳이 출력하지 않더라도 이제 그냥 그림만, 영상만 보고 잠깐 스탑 버튼 누르고 문제 풀고 확인하더라도 될 만큼 딱 다섯 문제만 준비를 해서 다섯 문제만 준비했고, 필요한 학생들은 이제 자, 요거는 내가 뭐 아이디도 조금 적어주면 와이티오오씨고 요게 네이버가 돼. 네이버 와이티오오씨야. 여기로 이제 메일을 보내주면 내가 지금 여기 했던 영상의 자료들을 다 보내주도록 할게. 일단 참고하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적용을 해볼게. 일 번부터. 자, 일 번부터 적용해보면 이제 알피엠이 있는 문제인데 여섯 가지 색을 다 칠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그냥 육 팩에다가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여섯 가지 나오는 거지. 그럼 밑면 고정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위에서 내려다보면 정사각형이 나오는 거니까 요거 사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따라서 육 곱하기 오, 사, 삼, 이 나오고 육, 사니까 쇽쇽쇽쇽 지워주면 요거 서른 가지 나오는 거지. 정답은 삼십. 자, 그 다음에 센수학에 있는 문제인데 지금 색깔이 지금 다섯 가지 색이래. 그럼 요거 그냥 오 팩 해주고 밑면이 될 수 있는 게 한 가지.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거 정사각형이 보이겠지, 바닥에. 그럼 옆으로 회전한다고 한다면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요거 사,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오, 삼, 이니까 요거도 서른 가지 나오는 거지. 정답은 오 번. 만약에 색깔이 여기 좀 더 추가돼가지고 막 일곱 가지라고 해볼게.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일곱 가지를 그냥 색칠한다 생각하면 돼. 직순열에서. 그럼 칠 피 오 해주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바닥에 일, 사 이렇게 나눠주면 그냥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접근해도 되는 거야. 참고하고. 자, 그 다음에 기본 정석에 있는 문제인데 연습 문제 이 다시 이십이 번에 있는 문제야. 그럼 요거도 마찬가지. 요거도 지금 육 팩에다가 요거 밑면하고 똑같은 게 지금 요거 한 가지 나오지, 한 가지. 그리고 위에서 쳐다보면 여기 정오각형이 나오는 거니까 요거 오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육 곱하기 사, 삼, 이, 일이 나오는 거니까 요거 계산하면 이십사 곱하기 육이 나와서 백사십사가 나오는 거야. 요렇게.
자, 요거 내가 하나 추가적으로 예를 하나 들으면, 만약에 정삼각 기둥이라고 해볼게. 예를 들어서 정삼각 기둥이고, 자, 사실 이 영상 찍기 전에 요거 내가 준비한 문제는 아니었는데 내가 즉흥적으로 지금 하나 얘기를 해주면 이렇게 나오고, 색깔은 일곱 개가 있다라고 해볼게. 일곱 개. 그럼 요거도 마찬가지. 칠 피 오 해주면 되는 거고, 바닥이랑 똑같은 게 몇 개? 일, 이, 두 개지, 두 개. 두 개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게 정삼각형이 보일 거 아니야. 이게 정삼각 기둥이라고 한다면 정삼각형이 보이니까 요거 삼으로 나눠주면 요게 정답이 되는 거지. 요렇게. 이렇게 참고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난이도 조금 어려운 문제라서 요 두 문제만 풀, 더 풀어볼게. 자, 이거는 블랙라벨에 있는 문제인데, 지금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사, 사 번부터 한번 볼게. 자, 사 번부터 보면 서로 다른 여섯 가지 색깔을 모두 사용한다고 했지, 모두. 아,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육 팩에 밑면하고 똑같은 게 여섯 개. 그 다음에 옆으로 회전한다고 한다면 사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요게 아까 삼십까지였으니까 삼십. 요렇게. 맞지? 그 다음에 요거는 육 팩이고, 그 다음에 밑면하고 똑같은 게 지금 하나, 두 개, 위에 세 개, 옆에 뒤에, 뒤에 하나 더 있지? 그래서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옆으로 회전한다라고 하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요거 직사각형이잖아요. 직사각형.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여기에 비하면 삼이 지금 덜 곱해졌잖아요, 여기가. 따라서 요거는 구십까지 나오는 거지. 구십까지. 요거 계산해봐도 구십까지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육 팩에다가 밑면하고 똑같은 게 지금 위에 요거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두 가지. 위에서 내려다 본다고 한다면 요게 직사각형이니까 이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요거 둘을 비교해도 요거 이 차이지. 요게 사고 이니까. 이를 덜 곱해줬으니까 여기가 백팔십까지 나오겠네. 계산해봐도 요렇게 나와. 자, 문제가 요거 셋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요거 셋 다 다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삼백 개 나오는 거네. 삼백 개. 자, 이제 마지막. 자, 오 번 문제인데 요건 이천십일 학년도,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 십 년도에 이제 봤던 문제인데, 나왔던 문제인데 삼월달 모의고사 문제고, 지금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서로 다른 여덟 개의 색을 모두 사용한다고 했지, 모두. 아, 그럼 원순열이 적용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여기 팔 팩에다가 요거 밑면하고 똑같은 게 지금 몇 개? 두 개지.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위에서 요렇게 쳐다봤다라고 한다면, 위에서 이제 밑면 고정시키면 이렇게 옆으로 회전 가능하지. 그 위에서 쳐다보면 이거 단면이 바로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오겠지. 요렇게. 맞지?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하는 게 여기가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하나, 둘, 세 가지 나오니까 요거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따라서 요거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럼 정답은 삼 번이 나오게 돼 있어. 둘, 세 가지.